아침 일찍부터 준비하시네요?
네, 지금 미리 준비해야지 이제 9시쯤에는 준비 끝나거든요. 9시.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파묘입니다. 우! 자, 아까 보셨듯이 굉장히 분주한 곳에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매주 2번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리는 농협은행 광명시 지부 앞인데요. 그동안 저희가 열심히 길렀던 농산물에다가 그리고 우리 김백근 멘토님이 수확하신 농산물까지 더해서 열심히 판매 작업에 돌입해 보려고 합니다. 방해가 되지는 않겠죠? <laughs> 열심히 판매를 해보도록 하면서 오늘은 이렇게 완전 판매를 기원하면서 이렇게 화이팅 외쳐보도록 하죠. 자, 모이세요. 자, 하나, 둘, 셋. 완판! 완판! 화이팅! 호박은 작은 거 2,000원, 큰 거 3,000원이요. 감사합니다.
금방 뽑아와서요. 야채가 싱싱하고 그 야채 본래의 맛이 살아있어서 좋아요. 달고 맛있다고 할까요? 네.
그 가격을 외워야 돼서 왜냐하면 제가 외국 사람이니까 가격 그 한국어로 다 외워야 돼요. 그 가끔씩 그 계산할 때 좀 잘못한 거 있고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저 원래 홍보 판매 이런 거 잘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사가 좀 안 되면 좀 전략을 세워볼까 제가 지금 머릿속에 돌아가고 있거든요. 우리 마팜녀들 오늘은 완팜녀로 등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Had no romantic ambition, no dream that I deemed to come true. Not one single wish at all had I been wishing.
어? 이거는 물건이 안 되나?
머슴님 너무 아무거나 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 지금 저 이쁜 거만 골라서 지금 보십시오.
바로 이걸 판매를 해러 가야 되는 건데 이거.
네네. 네.
Then I saw gold at the end of a rainbow.
이렇게 처음 먹어봤는데 약간 단맛도 있고, 재밌네.
판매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 지금 일. 때문에 다 땄네, 지금. 여기까지요. 이만큼을.
오늘 가져가는 건 지금 가지 따는 거, 상추, 오이, 또 뭐더라? 얼갈이인가? 얼갈이.
많이 보시면 돼요.
자, 박수 한번만 부탁할게요. 자, 바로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일일 쇼호스트로 변신한 마팜녀 이지선.
추원농장 이영식입니다.
오! <laughs> 여러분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렴하게 좋은 농산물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흔하지 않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푸르러요. 쌈채소들이 참 많이 있는데 우리 다 자식 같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아끼는 그런 쌈채소가 있으시다면?
네. 네. 여러 가지 쌈 종류가 있는데 그래도 요 케일이라고 하는 요 품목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네. 케일. 여러분 보세요. 이 빛깔 보이시죠? 여러분이 그냥 시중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푸르르고요. 여기 이런 잔털들 같은 것들도 굉장히 잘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네.
얼마나 저렴하게 주시는 건가요?
요건 이제 일반 시중에 비해서 한 30, 40% 정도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3, 40%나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딱 이곳에 오셔야만 가져가실 수 있어요. 여긴 어디죠?
여기는 화요일 금요일마다 여는 광명농협 시지부 농협 장터로 오시면 됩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하롱인 뱅이.
하롱바이.
예, 하랑뱅이.
네.
아, 신짜오.
진짜 맞아요. 안녕하세요.
신짜오.
맞아요.
아, 안녕하십니까.
잘하시네요.
그럼 내가 왜 집을 안 갔다 왔나? 이거 다듬어봐.
이건 뭐예요?
이렇게 하는 식이야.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껍질을 까야 돼요.
네.
이렇게. 24살에 결혼해서 계속 여태까지.
24살부터요?
여태까지. 아, 삽질하는 거, 피로리 덮는 거 아주 힘들어요. 쉬었다 하자, 쉬었다 하자 그러면 해가 저무니 어떻게. 그 이튿날 새벽같이. 어저께도 굶었어, 점심도. 굶겠어.
일이 많으니까 여기 올래니까.
할머니랑 얘기해봤더니 진짜 학교 다니는 것보다 농사 지는 게 진짜 많이 힘들어요.
그럼 힘들어죠.
앞으로 생각도 바꿔야 되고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말로는 쉽지 실천을 해야 돼. 그럼 뭐든지 해봐야 되는 거야. 힘이 드나 안 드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세요.
맛있어요. 배 너무 고팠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상추값도 너무 비싸고. 저는 오이랑 상추랑 밥 안 하면요? 와, 그럼 인지도
우리 여기 판매하시는 분들만 있다가 다른 분들 끼니까 분위기도 달라지고 좋은 것 같아요.
대파랑 고구마.
나은데가
아니,
이거 판매 전략 맞아요?
이야, 자주가 좋네, 꽁이.
<laughs>
와우. 농사 알바 체험하기로는 아까운 또 손재주를 갖고 계신데 또 한글도 잘 쓰시네. 예?
And I dream about our love, a love that lasts for life.
호박은 3,000원. 아이디어를 모집합니다. 자, 아이디어를
You know we're strong enough to brave each single strife. Kiss me and love me, don't leave me tomorrow. I love you and kiss you, I need you forever. I'd like so much to be.
아, 농산물 광명농협 앞에서 하는 농산물 직거래 장터 많이 이용해 주세요.
열무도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1kg만 1kg 드릴까요?
다 똑같은 거야.
<laughs> 조금 단련되셨는데?
다 똑같은 거야.
이 더러운 세상 정말.
농산물도. 여기 우리 직원분들도 나오셨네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자주 오세요, 이렇게?
이제 그 점심 식사하고 이렇게 한 바퀴 둘러가면서 이렇게 사고 그래요.
뭐 사셨어요? 뭐 사셨어요?
오이하고 고추, 상추. 아침에 이제 새벽같이 이렇게 생산해가지고 들고 오셨으니까 굉장히 신선하고, 예. 저희 그 지역 주민들이 이 장터를 좋아하는 게 그거 아닌가 싶어요. 예.
안녕하세요. 방금 전까지 쇼호스트였는데 이제 다시 리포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계속 이곳에 쭉 둘러보고 있는데 손님이 끊이지가 않아요. 굉장히 활기차고 재미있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들어가서 이 열기를 여러분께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최고의 미모를 가진 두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말을 안 붙일 수가 없네요.
예.
아니, 보니까 뭐 부녀 사이이신 것 같은데 맞나요?
예.
네.
헉, 진짜 아빠랑 쏙 빼 닮았네요. 아니, 근데 같이 이렇게 굉장히 어린 처자가 같이 와서 장사를 하네요.
딸이 있으니까는 제가 이제 한결 낫죠. 왜냐하면은 농장에서 생산하는 거를 제가 직접 판매를 했었는데 딸이 판매를 했으니까는 일손이 많이 좀 덜어졌죠.
네. 아, 아,
그래서 이제 조금 편하고 매출도 많이 올랐어요.
아, 네.
딸이 하는 바람에.
네.
그래서 이제 기분이 좋고 또 딸 역시 하니까 행복합니다.
그러면 따님은 판매 담당이시고 아버님은 생산을 지금은 이제 담당하고 계시고.
예, 예. 그럼 생산, 예, 그렇죠. 예, 생산을 담당하고 있죠.
아, 그렇구나.
사실 고생도 많이 하죠.
얼마나 기특해요.
예, 예, 예.
네.
예, 이저기 해가지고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따님도 한마디 아빠한테. 뭐 그런 거 있잖아. 아빠 사랑해요. 화이팅 뭐 이런 거.
아빠 사랑해. 화이팅!
<laughs> 아름답게 허그로 마무리.
예, 예, 예.
와. <laughs> 자, 이렇게 농산물 직거래 장터 판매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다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좀 끝내기가 싫으네요. 예, 우리가 한 대여섯 달 전부터 마리팜 촬영을 시작했는데 어느덧 뭐 수확도 하고요, 요리도 하고요, 이제 판매까지 하면서 그 긴 대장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끝내기 싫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 담아서 소감을 좀 그래도 한 번씩 얘기해볼까요? 예, 우리
소감.
아, 네.
예.
네. 살면서 아마 제가 직접 재배하지 않는 이상 해보지 못하는 아주 값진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거 배웠고요. 예, 좋은 추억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나름 뭐 기자로서 참여를 해서 막 망가지는 컨셉이었는데 그 와중에서도 보람도 느끼고 또 이렇게 오늘 판매까지 다 할 수 있어서 나름 뭔가 하나를 이뤄냈다는, 예, 그런 프로그램이 돼서 너무 감사하고 섭섭해요. 시즌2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뭐 농촌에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다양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뭐 농작물을 수확하는 건 당연하고 체험하면서 놀 수 있는 거리가 굉장히 많다는 거, 예, 알 수 있었고요.
팜스테이.
이렇게 오다 가다 만나는 분들이 오늘은 몸빼 안 입어요. 오늘은 뭐 밭갈러 안 가요. 이런 얘기 많이 해주셔서 아, 애청자분들도 많이 계시구나라는 걸 실감하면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 다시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외국 사람인데 마이리틀팜 프로그램 덕분에 멋진 오빠 언니들을 만난 게 진짜 좋은 인연이었어요. 언니 오빠한테 배운 것도 많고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이제 앞으로 다시 만날지 모르겠지만 진짜 보고 싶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끝난다니 진짜 되게 아쉽고 섭섭하긴 한데, 그리고 그래도 이 시간이 뭐지? 농업과 농촌이랑 농협 이렇게 다 이해할 수 있는 보람된 시간이었고, 제 20대에서 또 재밌었던 이야기를 또 하나를 추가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와. 자, 이렇게 또 소감까지 얘기하고 나니까 진짜 끝나는 느낌이 드는데요. 오늘은 모두의 그런 소감들이 하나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마음. 여러 가지 뭐 사람 사귀고 또 배우는 것이 참 많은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는 또 다른 프로그램에서 우리도 더 좋은 인연으로 만나게 될 걸 기대하면서, 예, 그리고 시청해주신 여러분께도 다른 프로그램도 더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란다는 마음 담아서 이렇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마이리틀팜 퀴즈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저희가 농사를 지어보겠다고 으쌰으쌰 모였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아직은 믿기지가 않는데요. 이렇게 아쉬운 것 저희뿐만은 아니겠죠. 그동안 마이리틀팜을 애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마리팜 퀴즈 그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농촌에서 크고 작은 미션들을 다양하게 수행해 왔는데요. 그렇다면 다음 중 마팜녀와 머슴들이 도전했던 미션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모내기, 2번 사랑의 도시락 만들기, 3번 사과 따기, 4번 직거래 장터 판매. 응모해 주실 분들은 페이스북 농협방송 페이지 나보소나 카카오톡 NBS 농협방송 또는 아리오피스 개인우편 박형민 차장 앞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이리틀팜을 떠나보내며 여러분의 애정 듬뿍 담긴 시청 소감도 기대할게요. 응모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농협 인터넷 쇼핑에서 과일 선물 세트를, 경기 농협식품조합에서 오색소반 김치를, 농협 한삼인에서 6년근 홍삼 순액을, 경제지주 축산지원부에서 임실치즈 선물 세트를, 농협 목우촌에서 통조림 선물 세트를 드립니다. 지난주 마이리틀팜 퀴즈 정답자입니다. 당첨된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농협가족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